네, 아무래도 많은 분들께서 이브이첨단소재가 지속적으로 하락 구간을 키워나가다가 최근에 거래량을 동반을 해서 돈이 유입이 되면서 주가가 급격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는 현 시점에서 재차 상승 구간이 또다시 나올 수가 있을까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브이첨단소재가 무조건 상승 구간 나올 수밖에 없는 분명한 사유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 영상 끝까지 보신다라고 하면 어떻게 된다? 무조건 수익 극대화 될 수밖에 없다고요. 그리고 특히나 지금 너무나도 중요한 구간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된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여러분들 뭐부터 해주셔야 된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이브이첨단소재가 최근 들어서 가장 좋은 흐름을 보여주면서 보세요. 역대급 거래량이 터져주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뭔지를 여러분들이 아신다라고 하면 지금의 구간에서 재차 정배열 구간으로 바뀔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당장의 이브이첨단소재가 지금 보신다라고 하면 상한가를 기록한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대만 전고체 배터리 업체 프롤로지움 테크놀로지가 리튬 세라믹 배터리 누적 출하량이 얼마예요? 240만 대를 돌파를 했다고요. 그러니까 이브이첨단소재가 투자한 업체가 지금 어떻게 되고 있다? 엄청나게 잘 되고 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차세대 배터리 상용화 가능성에 대량 생산 능력까지도 입증한 결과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이를 통해서 안정적인 대량 공급 체계를 지금 어떻게 했다? 확보를 했다. 특히 해당 배터리는 전기차뿐만 아니라 웨어러블 기기, 자동차 전자 장비, 그리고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할 수가 있어서 시장 확정성도 크다 적다, 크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배터리 개발에 집중해온 기업으로서 현재까지 900건 이상의 글로벌 특허를 확보를 하고 있다. 그래서 OEM 업체에서 1만 2천 개 이상의 배터리 샘플을 공급해 기술력과 고객 신뢰를 동시에 확보를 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부각을 받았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 구간이 나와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브이첨단소재는 전날 투자한 똑같은 얘기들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죠. 그럼 이 말의 의미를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라고 하면 결국은 이러한 내용이 사실상 이전부터 꾸준하게 제기가 되었었던 내용이다, 제기가 되어 있지 않은 내용이다, 제기가 되었었던 내용이라고요. 그럼 우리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사실상 이 내용이 갑자기 터져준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주봉상으로 이브이첨단소재를 바라봤을 때 어떤 구간인지를 확인해 본다라고 하면 너무나도 노골적으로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고 그리고 나서 하락 구간을 키워나갔죠. 하락 구간을 키워나갔을 때 보세요. 이전에 저점 부분을 횡보 구간을 거치고 있다가 주가 급격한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었던 구간과 지금의 구간이 딱 들어맞다, 딱 들어맞지 않다, 딱 들어맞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내가 만약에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의 구간에서 호재성 얘기를 띄움으로써 주가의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까요? 아니면 더 밑으로 떨굴까요? 더 밑으로 떨구질 못한다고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EV 첨단 소재가 재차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분명한 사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드립니다. EV 첨단 소재가 이렇게까지 급락 구간을 만들어냈었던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지금 불과 2년여 만에 시총 절반에 해당하는 대규모 유상증자를 추진을 하면서 사실상 주가는 어떻게 됐다? 성장성만 강조하면서 유증이 반복됐다라는 비판이 지속적으로 나와줬다, 나와주지 않았다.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투자인 건 알겠어. 투자인데 이 투자로 인해서 사실상 주주들에게 어떻게 되고 있다? 엄청난 악영향을 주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이 뭐냐? 결국은 이제 본격적으로 매출이 발생을 할 수밖에 없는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단 말이에요. 2026년부터 2027년까지 본격적인 매출이 발생할 것으로 예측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럼 지금 몇 년도예요? 2025년도죠. 그러면 우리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주식 같은 경우엔 결국 뭐예요? 기대감이 미리미리 반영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그 기대감이 반영된다라고 하면 2026년 전에 주가는 어떻게 된다? 무조건 상승 구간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특히나 그 전에 주가가 상승 구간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드린 가장 큰 이유가 뭐냐? 우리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앞 구간에서는 윗꼬리 양봉이나 윗꼬리 음봉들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죠. 그럼 결론적으로 이 윗꼬리 양봉이나 음봉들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이 구간에서 개인들의 물량들이 엄청나게 붙어줬다고. 그러니까 개인들의 물량들이 엄청나게 붙어주는지 안 붙어주는지 세력들이 한번 시도를 해본 거다, 시도를 해본 게 아니다. 시도를 해본 거라고. 근데 너무나도 노골적으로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하락 구간을 크게 키워나갔잖아요. 근데 이 하락 구간을 크게 키워나갔을 때 보세요. 거래량이 거의 나타나지 않고 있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윗꼬리 양봉이든 음봉이 나와주는 구간에선 엄청난 거래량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주가가 이전에 저점 부분을 이탈하는 흐름을 보여줬을 때는 엄청난 거래량이 나와주지 않았다는 건 뭐예요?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들이 아무런 시도도 하지 않다가 오늘 좋은 호재가 튀어나오니까 어떻게 됐어요? 엄청난 돈을 쓰면서 주가가 자신들의 평균 가격대 이상으로 어떻게 했다? 가격대를 높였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의 구간이 너무나도 노골적으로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 보세요. 지금까지는 120일 이평선을 지속적으로 이탈을 해 왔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상승 구간을 만들어냄으로써 120일 이평선을 탈환을 했다, 탈환하지 않았다. 탈환을 했다고요. 그와 동시에 이전까지 항상 매집봉들이 떠줬었던 그 구간까지 지금 어떻게 했어요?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다고요. 그럼 이 말의 의미는 뭘까요? 결국은 주가가 재차 눌림 구간을 주고 나서 상승 구간을 또다시 만들어낸다, 만들어내지 않는다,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고요. 제가 말씀드린 거 하나하나 입증을 해나갈 건데 우리가 이 상승 구간을 누가 만들었는지를 확인해 본다라고 하면 명확하게 지금의 구간이 어떤 구간인지를 알 수가 있다고요. 지금 보세요. 7월 3일을 기점으로 LS증권의 적극적인 매수세가 나와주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근데 이 LS증권이 오늘 어떻게 했는지를 확인해 본다라고 하면 노골적으로 LS증권의 매도세가 강하게 나와줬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결국은 그 LS증권의 물량들을 누가 다 사줬다? 삼성창고에서 전부 다 사줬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삼성창고가 사실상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구간에서도 어떻게 했어요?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다고요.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뭘까요? 결국은 주가가 또다시 상승 구간 나온다, 나오지 않는다? 나올 수밖에 없겠죠. 너무나도 노골적으로 오늘을 기점으로 보세요. 9시에 1800만 주의 적극적인 매수세가 나와주고 있죠. 근데 그 매수세가 1시에도 500만 주의 매수세가 나와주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갭으로 주가가 상승 구간이 나와주고 이 저점 부분을 이탈하지 않은 상태에서 누군가 주가 관리를 해주고 있다, 해주지 않고 있다, 해주고 있다고요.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뭘까요? 또다시 상승 구간 나온다, 나오지 않는다? 나올 수밖에 없는데 아무래도 많은 분들께서 이런 부분들을 놓치고 계시더라고요. 결국은 주가가 상승 구간 나온다 하더라도 어떤 식으로 상승 구간 나와주냐고. 위아래 위아래 변동성을 키워나가면서 상승 구간 나올 수밖에 없다고요. 그래서 지금처럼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구간에서 개인들의 물량들이 엄청나게 붙어주면 어떻게 해요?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주가를 하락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고, 그리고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세력들의 평균 가격대 이하로 떨구일까요? 절대 떨구지 않는다고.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돈을 쓰면서 주가가 상승 구간 나오기 때문에 단기적인 저점 부분과 단기적인 고점 부분을 형성하면서 급등 구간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지금 윗꼬리 양봉이 나와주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매도세가 강하게 나와주고 있지만 누군가 주가 관리를 해주고 있다는 건 결국 뭐다? 엄청난 변동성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조금 귀찮더라도 우리 구독자분들 어떻게든 명확한 자리에서 대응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제 개인 휴대폰 번호를 남겨놓을 테니까 010-7162-8706 이 번호로 간단하게 2부라고 지금 보고 계시고 있는 채널 이름이 뭐죠? 강이부라고 문자 한 통 보내놓으시면 여러분들이 얼마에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 공유를 해드릴 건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당장 돌아오는 월요일날 변동성 심하게 나와줄 수밖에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타점 확인하고 안정적으로 대응하시라. 저한테 문자를 보내는데 문자 못 받았다 가끔씩 계시는데 제가 문자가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가끔씩 누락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한 3번 정도만 문자 보내보시면 거의 대부분 제가 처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아직까지 타점 받아보지 못했어요. 혹은 내가 지금 너무나도 긴급한 상황이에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조금만 그분들을 이해를 해주자고, 그분들은 제가 우선적으로 처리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제가 문자 같은 경우에 하루에도 몇천 건씩 오기 때문에 하나하나 체크하기가 힘든데 메일은 상대적으로 양이 조금밖에 오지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메일을 보낼 수가 있어요? 지금 보고 계시고 있는 영상 있죠? 영상 밑에 제목이 있어요. 제목 아래에 더보기가 있는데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저에게 바로 다이렉트로 보낼 수 있는 메일 링크가 있습니다. 메일 링크 클릭하시면 메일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바뀌게 되는데 그 창에서 여러분들의 상황이나 원하는 점을 따로 적어 놓으시고, 그리고는 밑에 보시면 제출 버튼 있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우선적으로 처리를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께서 주식을 어렵게 생각하는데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거든요. 결국 뭐예요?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를 하면 돼요. 이렇게 쉬운 결론이 있는데도 우리가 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매수를 할지 매도를 할지 명확한 근거나 계획을 가지고 그리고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매매를 할 때 중심 없이 매매를 하다 보니까 어때요? 올라간다고 매수해놓고 3% 5% 약속일 때 매도하고 아니면 사놓고 계속 떨어지면 그냥 주시잖아요. 그리고는 주변에다가 나는 장기 투자자야 라고 얘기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시는 분들 너무나도 많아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고 있죠. 사실 여러분들이 방송 보면서 혼자서 타점 따라하는 거랑 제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린 타점이랑 같아요, 달라요? 다르잖아요. 제 방송에서 말씀드린 타점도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4시간이고 5시간이고 분석을 한 다음에 또 영상으로 만드는데 몇 시간 걸려서 어렵게 어렵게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문자로 실시간 대응 받으면 직접 눈으로 하나하나 체크가 가능하니까 빠르게 대응이 가능하죠. 그래서 제가 공유해드린 타점 보지 않고 혼자 한다라고 하면 메이저 수급들은 개인들의 심리를 너무나도 잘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구간에서 매수를 너무나도 잘했다 하더라도 고점 부분에서 매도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금폭의 하락 구간에서 매수해야 될지 손절해야 될지 모른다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타점 확인하고 어떻게 된다? 안정적으로 대응하시라고요. 본업 때문에 바쁘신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EV 첨단 소재 중요 부분 왔을 때 대응도 함께 도움을 드리면서 전략까지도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주식 뭐예요? 정보력 싸움이잖아요. 누구나 다 아는 뉴스 보고 있으면 수익으로 연결하기 힘들고 악재든 호재든 언론에 노출되지 않는 정보, 아는 게 핵심이죠. 누구나 받기 힘든 정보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에는 우리 구독자분들 최대한 돈 벌어가시라고 제가 급등 종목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 만큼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떻게 돼요? 무조건 돈을 벌 수밖에 없다. 다시 한번 강조드려 보도록 할게요. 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셨다면 사실상 저의 열혈팬이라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제가 타점도 드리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 입장까지도 도와드렸는데 당장 내 수중에 돈이 급하다, 돈이 필요하다, 수익을 하루라도 빨리 얻어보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꽤나 많으시길래 제가 고민해봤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많은 돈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상대적으로 돈이 얼마 있지 않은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두 분 다 만족시켜 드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제가 총 두 가지의 방안을 준비를 해왔는데 먼저 상대적으로 자금이 얼마 되지 않는 분들은 혹시 복리의 마법이라고 아십니까? 초기 금액을 100만 원으로 설정을 했고 제가 수익률을 30%로 설정을 한 뒤에 횟수를 20일만 한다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얼마의 최종 금액을 벌어들일 수가 있나요? 약 1억 9천의 돈을 벌어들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100만 원이면 리스크는 적게 수익은 높게 가지고 갈 수 있는 사업 세상에 존재를 하나요? 전혀 존재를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100만 원 없어서 우리 죽나요? 100만 원 없어서 우리 죽어요?
딱 100만원 가지고 단타해서 딱 20일만 1억 9천 만들어 보자고요. 목표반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 지금 위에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010-7162-8706번으로 목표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고, 무료인 만큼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아직까지 눌러주시지 않으셨다라고 하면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목표반 통해서 돈이 어느 정도 준비가 됐거나 혹은 내가 돈이 많다 그러면 우리는 복잡하게 일을 할 필요성이 없습니다. 여러 종목 볼 필요성이 없어요. 딱 한 종목만 보면 된다. 딱 한 종목. 어떤 종목이냐? 무상증자. 딱 이렇게 네 글자 말씀드리면 어떤 생각이 드시죠? 어려우시죠? 네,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보통 주변에서 500%, 1000% 정말 많은 돈을 벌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 이 무상증자로 인해서 돈을 벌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1000% 가는 종목 드리겠다. 근데 우리는 딱 안정적으로 몇 프로만 먹자? 400%만 먹자고요. 제가 안정적인 무상증자 종목을 드리겠다고요. 현재 이 종목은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일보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무상증자 하기 일보 직전이다. 빨리 받아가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처럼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010-7162-8706번으로 무증이라고 문자 보내놓으시면은 제가 안정적으로 4배 벌어볼 수 있는 무증 종목 받아보고 싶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세력 매집 무증 종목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돈 한 푼 들지 않고 단순히 제 방송 잘 챙겨보시라고 세력 매집 무증 종목 알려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세력 매집 무증 종목들이 오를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과거 이름은 노토스로 현재는 HLB 바이오스텝이라는 종목은 1대8로 무상증자를 결정을 한 후에 실질적으로 주가가 1000% 넘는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실제로 저희는 발표가 나오기 직전인 언제 매수를 했다? 5월 2일날 말씀을 드리고 실질적으로 종목 어떻게 됐다? 이렇게 큰 폭의 상승 구간을 가지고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거 끝까지 먹지 말고 딱 안정적으로 4배만 먹고 나오자고요. 이 종목 말고도 저희 방에서 실리콘2라는 종목을 말씀을 드리고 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얼마나 올랐는지 보세요. 3월 21일 날 실리콘2 말씀을 드리는 거 확인되시죠? 구독자 몇 분이나 계세요? 1547분 계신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시점에 말씀드리고 실제로 종목이 어떻게 됐다? 쫙 올라줬다라는 겁니다. 딱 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안정적으로 400% 정도의 상승 구간이 보이는 거 확인이 되시잖아요. 지금 드리겠다라는 종목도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곧 무상증자 발표하기 일보 직전이니까 지금 바로 받아가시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종목 받는 방법 간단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 개인 휴대폰 번호 010-7162-8706번으로 무증이라고 무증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세력 매집 무증 종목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